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도 12월달 닭띠 여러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닭띠 여러분들에게는 이 12월달이 어떤 변화와 어떤 기회들이 있을지, 이번 달에 운세는 전반적인 흐름은 더불어서 구체적인 상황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2024년도 12월달 닭띠 여러분들에게는 새로운 도전과 함께 크나큰 변화도 찾아오는 그런 시기입니다. 특히 올 한 해의 마지막 달이니만큼 그동안 노력해왔던 일들이 결실을 맺어야 하는 중요한 그런 시점이 되는 달입니다. 전반적인 운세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자면 직장이나 사업 등에서는 새로운 기회들이 생길 가능성들이 크다 이 말입니다. 연말 정산이나 프로젝트 마무리 과정에서 생각보다는 더 많은 성과를 낼 수가 있으니 그동안 소홀했다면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이런 시간이 중요합니다. 개인적인 성장과도 관련이 있는 시기이니만큼 자기 개발에도 한번 신경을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이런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특히 오래된 친구라든지 가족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12월달은 닭띠 여러분들에게는 재정적인 이런 기회가 열리는 이런 달이기도 합니다. 직업적으로는 안정된 이런 기반을 다질 수 있는 기회들이 찾아올 것이며, 특히 사업을 하고 있는 닭띠 여러분들이라면 수익성이 크게 향상될 가능성이 크다. 그동안에 쌓아왔던 경험과 네트워크가 큰 자산으로 작용하게 될 가능성이 있다. 직장인이라면 연말 보너스라든지 추가적인 어떤 다른 수입을 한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은 달입니다. 또한 재테크라든지 투자운도 상승세에 있으니 그동안에 계획했던 투자나 자산 증식에 대해서 한번 결정을 내려보기에 좋은 그런 시기입니다. 다만 너무 큰 모험을 감수하는 것보다는 안정적인 그런 방법을 선택해 나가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유리할 것입니다. 계획적인 재정관리와 함께 새로운 기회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연애운을 한번 살펴본다면 만약에 혼자 살고 있는 싱글인 닭띠분이라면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은 그런 달입니다.
우리가 12월달은 연말 분위기 속에서 새로운 사람들하고 교류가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모임이나 다양한 행사를 통해서 만남을 적극적으로 한번 시도 한번 해보십시오. 특히 취미나 관심사가 비슷한 이런 사람들과의 인연이 깊어질 수 있는 그런 시기다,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만약에 커플이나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서로의 감정을 더욱 깊이 이해를 하고 신뢰를 쌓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함께 연말을 보내시고 더욱 끈끈한 관계를 맺을 수가 있으니 함께하는 이런 시간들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십시오. 또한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즐거운 이런 시간을 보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대인관계에 있어 중요한 것은 상대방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는 태도입니다. 건강면에서 한번 살펴본다면 닭띠 여러분들에게는 이 12월달은 큰 문제없고 무난한 그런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다만 연말이라는 이런 특성성 때문에 모임도 있고 가식도 있고 음주도 있을 것이고 뭔가 유혹도 주변 따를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건강관리를 잠시 소홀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특히 날이 쌀쌀한 겨울이기 때문에 감기나 독감, 호흡기 질환 이런 질병에 취약할 수도 있다 생각하시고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는 이런 식단과 충분한 휴식은 권장하고 싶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해 나가면서 활기찬 연말연시 한번 보내보십시오. 만약에 그동안에 내가 건강관리에 소홀을 했다면 이번 달을 계기로 해서 건강한 생활습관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지 않겠습니까? 특히 운동 부족이라고 느끼는 닭띠분들이라면 가벼운 산책이나 요가 같은 이런 활동으로 신체의 균형을 맞춰가는 것도 좋은 그런 달일 것입니다. 이 12월 달은 닭띠 여러분들에게는 학업적으로도 좋은 그런 시기입니다. 집중력도 높아질 것이고 그동안에 배우고 싶었던 이런 것들을 배워나가는 데 있어서 큰 발전과 진전이 있을 것입니다. 특히 자격증 취득을 계획한다든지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는 이런 닭띠라면 긍정적인 결과를 예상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시고 공부해 나가신다면 원하는 목표를 반드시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자기 개발을 위한 새로운 배움의 기회가 주어질 수도 있으니 기존에 관심이 있었던 분야에 대한 깊은 이해와 탐구 활동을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독서나 온라인 강의 등을 통해서 자신의 능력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시기입니다. 배움은 평생 자산이 되는 것입니다. 꾸준히 학습하는 이런 자세가 중요하다.
가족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뭔가 따뜻한 이런 에너지가 흐르는 그런 한 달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 12월달은 가족과 함께 보내는 이런 시간이 많아질수록 서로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특히 그동안에 가족과의 소통이 부족했던 이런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솔직하게 털어놓고 한번 서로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생각을 한번 공유해보는 것이 안 좋겠습니까? 가정 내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는 다양한 활동을 한번 계획해 보십시오. 또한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이런 관계에서도 뭔가 오해가 있었다 하면은 이 가는 12월 달에 그동안의 갈등도 풀으시고 화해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만들어 보십시오. 가족은 항상 당신의 든든한 지원군이니 그들에게 더 많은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안 좋겠습니까? 만약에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닭띠 여러분들이라면 이 12월 달에 적합한 그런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연말 휴가를 한번 활용도 해보시고 그동안 가보고 싶었던 곳을 방문하는 것도 아주 좋을 것입니다. 짧은 여행이라도 이 일상생활에서 한번 벗어나서 새로운 환경을 한번 경험한 나가면 몸과 마음이 모두 재충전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것이니, 특히 자연과 가까운 곳의 여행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좋은 기회로 한번 삼아 보십시오. 또한 취미생활에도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마련이 된다 생각을 하시고 자신이 좋아하는 그런 일에 몰두하시고 스트레스를 해소해 나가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한번 시작한다든지 기존에 하고 있던 이런 취미들을 더 발전시켜 나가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12월달은 닭띠 여러분들에게는 전체적으로 긍정적인 이런 변화와 기회가 공존하는 달입니다. 그동안에 해왔던 일들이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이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도 할 것입니다. 특히 직업적이나 재정적인 이런 부분에서도 큰 성과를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이며 가족과의 이런 관계도 더욱 돈독해질 수 있는 이런 달이 될 것입니다. 또 새로운 사람들과의 이런 만남을 통해서 인연을 맺을 수 있는 이런 기회도 많아질 수 있는 달이니 항상 열려있는 마음으로 다양한 기회를 한번 받아들여 보십시오. 건강도 비교적 양호한 상태로 유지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연말 이 특유의 가식, 가음 한번 피해 보시고 이 시기를 잘 활용을 해 나가시면서 이 2024년 12월을 마무리하시고 행복하고 풍성한 연말을 한번 보내보십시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는 항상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